이천이십오 년 오월에 나왔네요. 예, 아직 일 년이 안 됐습니다. 아무튼 작년 오월에 나와가지고 지금 꾸준히 이렇게 운영을 하다가 이제 올해 새해가 됐지 않습니까? 새해가 되면서 이제 뭐 많은 업데이트를 했나봐요. 세븐나이츠 리버스 이벤트 모아보기 있죠. 여기 딸깍 누르면은 이 이벤트 지금 개수 보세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아무튼 이렇게 해서 지금 예, 엄청나게 예, 이벤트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다른 게임으로 따지면 이제 이렇게 지금 퍼준 적이 없다. 그래서 시작할 거면은 지금 해야 된다. 아니 요런 느낌이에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작년 십이월에 보시면은 여기 라이브를 했는데 여기 세븐나이츠 페스티벌을 했었는데
패소환권 열 장?
뭐죠?
맞나?
오늘인가요? 오늘 업데이트로 이 브란즈 브란셀 형제가 형제인가요? 아무튼 요 친구들이 나왔는데 사기캐라고요? 근데 제가 사실 이걸 설명해 주려고 이걸 오늘 광고하려고 왔습니다. 자, 오늘부터 하는 세나 신년 감사제 쿠폰 찾기 이벤트라는 게 있어요. 인게임 공식 커뮤니티 그 곳곳에 숨겨진 신년 감사제 이벤트를 쿠폰 코드를 찾아서 입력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일 번부터 십 번 쿠폰을 찾게 되면요, 전설 영웅 스페셜 선택권을 줘요. 근데 여기에서 브란즈 브란셀을 브브 형제를 그냥 바로 가져올 수 있다. 신캐가 나왔지만 뽑기가 아니다. 그냥 공짜로 먹고 시작한다. 근데 이제 이 쿠폰을 열 개를 찾으셔야 되는데요. 제가 방송 안 할 때 한 개 찾아놨습니다. 이 넷마블 이 자식들이 어디에 숨겨놨냐면요. 두두두두두두 딱 십! <laughs> 내가, 내가 하나 찾아놨어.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지금 인게임에도 숨겨놨어. 오늘은 약간 이거 열 개 찾아가지고 브브 형제를 뽑는 게 일단 목표입니다. 제가 하는 목표. 사황, 방금 사황 손오공 쿠폰 코드. 자, 일단 이거부터 입력하고, 이 쿠폰부터 입력하고 시작하자. 이 주는 거는 다 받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보상 뭐 누르지도 않았는데 그냥 알아서 주네요. 세븐나이츠 선택권. 세븐나이츠 영웅 중 한 명을 선택해서 획득할 수 있다. 이 중에서 뭐가 좋, 좋나요? 훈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이브? 제이브가 좋다고요? 오케이. 이런 것도 있네? 이 제이브가 결투장에서 많이 활용되고 무기 메인 옵션 top 쓰리, 방어구 메인 옵션 top 쓰리, 신규 모험가 버프도 있네요. 모험에서 영웅 획득 확률 십 퍼센트 증가, 모험에서 골드 십 퍼센트 추가 획득, 모험에서 장비 장신구 획득 확률 십 퍼센트 증가. 이 뉴비를 위해서 또 이제 이렇게 버프를 준다. 우편함도 보라고요? <gasps> 이야, 이거 뭐죠? 레이첼을 주네요. 에이스도 주네요. 레이첼 피브이 고트다.
걱정 마라. 나의 벗이
자, 이제 스토리 좀 밀어봅시다. 뽑은 애들 좀 써가지고 이제 레이첼, 손오공,
귀족처럼 우아하게.
더 강한 놈들은 없나?
제이브, 에이스.
드래곤은 아무나 길들이는 게 아니지.
덤벼볼 테냐?
치유의 도움이 필요한가요?
일도 천화엽. 와, 씨.
거미야, 흩날려라.
그냥 녹여버리는데?
아그니요!
<laughs>
흐앗!
슬라임 하나 찾는데 무슨.
내 앞에 무릎.
아니, 그러니까 그 지금 이거를 입력하라고 <laughs> 주신 거는, 그러니까 이만큼 있는데, 들어보세요. 이만큼 있는데 지금 오늘 나온 이벤트를 제가 방송에서 여러분들한테 보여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 이제 이야기하러 한번 나가볼까?
그러면 일단 어디에 있는데요? 그게 한번 봅시다. <laughs> 인게임에 있다 그랬는데? 예? 쿠키요? 어디요? 어, <laughs> 아, 여기 있네. 아, 그래. 이런 데 있다니까, 지금. 이런 데 찾아다니까. 자, 이거 위치 <laughs> 찾아주시는 분께 제가 소정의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거를 오늘 최소 열 개를 찾아야 돼요. 열 개를 찾아야 확정 쿠폰을 얻을 수가 있어. 상급 결투장 설명에 쿠폰 하나 더 있다고요? 어! 그레이스 오브 카오스! 이견님? 오케이, 축하드립니다. 이견님 바로 햄버거. 그럼 찾아주면 바로 그냥 드리잖아. 예? 바로 드리잖아. 하나 찾으셨다고요? 넬밍님? 어딥니까? 자, 잠깐 기다려주세요. 제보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걸 받아야 되거든요. 이거 전설 영웅 스페셜 선택권 이. 이거를 하려면 쿠폰을 열 개를 찾아야 돼요. 근데 제가 지금, 아, 내가 지금 사 번, 칠 번, 구 번 찾았네. 내려보라고. 아하, Happy New Year 이천이십육 여기 숨겨놨구만. 오케이, 망젤고리 축하드립니다. 망젤고리 Happy New Year. 영웅의 좌하단 펫 성장 효과 설명이 있다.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좀 누구였죠? 넬밍님. 아! 아, 저기요. 십이 번은 누굽니까? 이거 탈락이야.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난 지금 이걸 받아야 된다고. 일 번부터 십 번. 이제부터 쫄작팀과 모험팀을 고를 수 있다. 쫄작팀을 터치해보자. 쫄작에 대해서 설명해 줄게. 쫄작을 할 때는 강한 영웅이 한 명이 있어야 한다. 강한 영웅 한 명과 낮은 레벨의 영웅을 함께 편성하여 반복 의뢰를 하면 낮은 레벨의 영웅이 성장을 하겠지? 이렇게 반복 의뢰를 통해 영웅이 삼십 레벨을 달성할 때마다 주어지는 루비를 수령하는 것이 쫄작이다.
마지막으로 반복 전투 설정을 변경하고 싶을 땐 여기서 한번 변경할 수 있어.
야!
아, 그럼 이렇게 최소화 시켜놓고, 아, 반복 전투를 이렇게 돌려놓고 이제 나는 쿠폰 찾을 수 있네? 그럼 지금 쫄작이 돌아가고 있는 건가요? 아, 오른쪽 위에 반짝반짝거리고 있네. 이게 쫄작이구나. 야, 쫄작이 안 되는데요? 지금 애들 죽고 있는데? 아, 그래도 본체만 살면 상관없나? 아, 경험치 먹이네. 아, 오케이, 나이스. 생각해보니까 일단 쿠폰은 입력은 하고 이게 어디 있는지 찾는 사람만 내가 햄버거 주면 되잖아. 아, 여기는 번호마다 적혀있네. 오케이.
자, 오케이. 자, 이러면은 드디어 전설 영웅 스페셜 선택권을 얻을 수 있다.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다 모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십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도 이제 다 하시게 되면 전설 R, 다음 이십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는 전설 장신구 선택 상자까지 이월 오일까지 지금 이벤트를 하고 있다. 자, 전설 영웅 스페셜 선택권 아까 보물찾기 열 개에서 먹은 거죠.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지금 제일 좋은 게 무조건 브브인가요? 카일이 사기라고요? 얘는 딜러네. 철쇠 포갑, 물리공격 오십 퍼센트, 대상의 최대 생명력 사 퍼센트만큼 이 회 피해. 얘는 권능 자신에게 모든 피해 면역 이 턴 동안, 아군 사망 시 물리 공격력 증가한다. 적군 사망 시 물리 공격력의 사십오 퍼센트만큼 보호막을 건다. 모든 아군한테. 아군이 죽으면 아군 데미지 증가 버프를 걸고, 적군이 죽으면 공격력 증가 버프를 건다. 아니다, 보호막을 건다. 브브는 잘 모르겠다, 신캐여서. 저는 그러면 브브 할게요. 어차피 신캐니까 신캐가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덜덜 떨 준비는 됐지? 이제 우리의 힘을 보여줄 시간이야.
손가락으로도 이기겠는걸?
연출 한번 봅시다.
단숨에 누리는 여기까지.
<laughs> 연출 안 하는 지리긴 하네.
자,
야, 그리고 잠깐만, 그 백각? 백각 이벤트는 뭐죠?
손가락.
백각 세 개 주는 이벤트 그거 하러 가야 된다 생각해보니까. 이벤트 원정대 이벤트 일 차 영웅 이벤트라고요? 아,
굶주린 자만이 힘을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자, 이것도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세 개를 공짜로 얻을 수가 있다. 미션을 다 클리어를 해야 되네.
더 강한 놈들은 없나?
뭐 하고 놀까? 재밌는 거라면 뭐든지. 귀족처럼 우아하게.
덤벼볼 테냐?
됐어. 그리고 제이브 무기를 강화를 하자.
드래곤은
강화 재료는 뭐야? 그냥 돈만 쓰나? 오십 퍼센트. 나이스. 사십오 퍼센트. 나이스! 야, 오늘, 오늘 왜 이렇게 좋지? 구강 해버렸네? 이러고 이제 구강 무기를 딱 들고 다시 들어가면은 한 방 안 뜨면 꺼버릴게요.
기사의 출전! 레드! 불맛 좀 보여줘!
와, 이거지!
간다! 예!
이거지!
용의 힘을 보고 싶은 거야?
이게 세븐나이츠 리버스 하는 맛이지. 아, 원투 원콤 내버리잖아.
손가락으로도 이기겠는걸?
바로 그냥 가자, 제이브.
날려버려!
이거지! 이거지.
이것이 아! 한 방 안 떴다.
내 앞에 무릎.
언제는 한 방 안 뜨는 게임 싫어한 거 아니었나? 한 방이 안 뜨다가 한 방을 뜨기 위해서 그 맛을 느끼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제 말은 게임 시작부터 한 방이 뜨면 재미가 없죠. 근데 방금 봤잖아요. 한 방 안 뜨다가 한 방을 딱 떴을 때 이 맛, 이 도파민. 그래서 한 방 안 뜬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리고 지금 또 가다 보면 한 방 안 뜨잖아. 그럼 또 키워야 돼. 그럼 또 한 방 딱 띄워. 또 도파민 나오잖아요. 자파 상점에서 일괄 구매 누르니까 뜹니다. 자, 우리 시청자의 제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괄 구매. <laughs> 오케이. 좋았습니다. 우리 슈비리, 자, 슈비리 햄버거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직까지 이 번, 육 번, 팔 번이 안 나오긴 했는데 오늘 안으로 말씀해 주시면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육 번 제가 찾았는데 결장이 안 열리셨다고요? 아, 이거 결투장에서 주는 건가요? 아, 이건 그럼 패스. 어쩔 수 없습니다. 제 눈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자, 일단은 이거 반복 전투 돌려놓고 쫄작 돌려놓고 오늘 마무리합시다. 야, 그러면 이거 쫄작 이렇게 돌려놓고 게임 꺼도 된다고? 꺼도 이 삼십 바퀴가 돌아간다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저는 이 쫄작 돌려놓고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